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하고 이별을 하는 과정에서 계속 스스로 어떠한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의 연애는 앞으로도 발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엘.
희덩입니다.
네, 예전에 저희가 올렸었던 영상 중에 이러한 댓글이 있었어요. 내 여자다 생각하면 있을 때 잘하자. 남자들은 왜 이리 헤어지고 후회하는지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사실 앞부분에 있는 내 여자다 생각하면 있을 때 잘하자, 이 말은 저도 격하게 공감해요. 예, 누구나 뭐 내 여자다 싶으면 뿐만 아니라 내 남자다 싶으면 똑같이 잘해야겠죠. 근데 문제는 이 뒤에 있는 남자들은 헤어지고 왜 이리 후회하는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정말 그런 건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에 상담을 진행할 때 정말 남자분들께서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남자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네 하면서 아, 남자의 후폭풍이라는 게 진짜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진짜 처음에는 한 5명, 6명 연속으로 남자분들만 신청을 하셔서 아, 정말 남자의 후폭풍은 무서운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최근에 상담했던 분들이 대부분 다 여성분들이었어요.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 정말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현재 저희의 채널이 주로 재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보면 사실 지금 남자가 4.5, 여자가 5.5거든요. 사실 거의 비슷해요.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사실 남자가 헤어지고 여자보다 더 후회를 한다라는 말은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이에요. 실제적인 통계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른 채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일을 할 때 남자와 여자의 경계를 나누면서 남자는 어떻다, 여자는 어떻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이 정답인 것 마냥 부정적인 말을 막 퍼뜨리려고 발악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성별에 대해서 안 좋은 편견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어떤 한 사람이 되게 별로였는데 하필 그 사람이 그냥 남자였을 뿐이다, 또는 여자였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굳이 하나하나 비율을 재면서 따지려고 해봤자 결국엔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저희도 지금까지 다른 사람의 연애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많이 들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저희에게 메일을 보내주시고 또 댓글을 남겨주시고 또 상담을 신청을 하시면서 진짜 많은 분들의 연애 이야기를 들었는데 보내주시는 사연마다 그 이야기가 다 틀리잖아요. 정말 비슷한 두 사건을 놓고 봐도 남자와 여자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별이 바뀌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남자가 더 후회한다, 여자가 더 후회한다 이런 말들이 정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하고 이별을 하는 과정에서 계속 스스로 어떠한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의 연애는 앞으로도 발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냥 본인이 그러한 일을 몇 번 겪은 것 뿐인데 그 일에 대해서 스스로 피드백을 하고 극복하려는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탓하고 편견을 갖게 되다 보니까 다시 다른 사람과 연애를 시작해도 비슷한 상황이 찾아오게 되는 거거든요. 연애를 여러 번 했는데도 계속 비슷하게 헤어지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연애를 많이 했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다 별로였다. 근데 정말 만나는 사람마다 별로였을까요? 이런 분들은 본인이 별로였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못해요. 거울에 비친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일인데 본인의 고집과 본인의 편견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편견을 가지게 되면 합리화를 하게 되거든요. 마치 내가 연애에 대해서 항상 안타까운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피해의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사람한테 더 바라는 게 많아지게 되는 거죠. 내가 이전에 연애에서 생겼던 그런 편견이란 피해의식을 가지고 그 사람한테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애에 대해서 내가 이전에 받았던 연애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아, 절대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라는 그 기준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편견들이 집착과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편견을 나 스스로든 아니면 타인에게서든 어떠한 메시지를 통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평생을 뒤에서 남을 욕하고 판단함으로써 자기 만족, 자기 위로를 통해서 그러한 감정들을 통해서 행복감을 얻으면서 살고, 편견과 피해의식을 스스로 깨우치는 사람들은 자아성찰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그러한 발전된 삶을 통해서 행복한 감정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론은 남자가 더 후회한다, 여자가 더 후회한다 이런 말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어떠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연애를 했는지에 따라서 그 상황은 충분히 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쉽게 정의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혹여나 그런 생각이 들어도 뭐 생각이 든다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그러한 자신의 생각을 말로 표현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희덩이었습니다.
다해
안녕.